자, 꽁 대신 닭이라고 오늘 원래는 이 가야산 원효봉 중계소를 소개하려는 거는 없었는데, 생각은 원래 가려던 루트가 지금 길이 산사태 이런 걸로 임도가 다 무너져서 방향을 틀었습니다. 이곳은 한 4년 전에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뭐 유튜브 등지에 그때는 소개가 많이 안 되는데 지금은 소개들이 많이 돼 있어서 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 꼭대기, 네, 저 부분이 바로 원효봉 중계소가 되겠습니다. 원효봉, 사실 원효봉은 아니고 이제 석문봉이 가야산의 정상이 되는데 원효봉 이름은 중계소로 돼 있습니다. 자, 주소지가 요 근처입니다. 네, 요 근처 들머리 주소지를 이제 안내를 해드릴 건데, 요 출발을 하게 되면 이러한 포장도로가 정상까지 쭉 이어졌다고 보면 됩니다. 뭐 길은 좋아서, 아유, 비가 얼마나 많이 왔으면 그래. 다 길들이 다 이렇게 계곡이 돼버렸네. 길들이 아주 그냥 계곡입니다. 계곡. 비가 많이 온 관계로 대략 정상까지 한 5km 요 정도 코스가 되는 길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좀 조망이 있을 거로 보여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테지만 또 우리 구독자님 또 모르는 분들도 있으니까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로 시멘트로 다 이루어진 포장도로라고 보면 됩니다.
석문봉 중계소 부근에 도착하면 그 가야산의 정상 한 670고지에 해당합니다. 그 정상까지 주차해 놓고 내려간 걸어서 15분? 요 정도 내외로 정상에 도착할 수 있는 정상 거저먹는 정상 코스가 되겠습니다. 등산을 좋아하는 분들은 주차하고 정상을 다녀오고, 아니면 이따 보시겠지만 이 정상 부위에 가면은 헬기장이 아주 운동장만한 헬기장이 있습니다. 거기서 주차를 하고 놀다 오셔도 아주 좋은 소풍 코스로도 손색이 없는 그런 가야산 정상 원효봉 5km 코스가 되겠습니다. 이런 도로는 겨울에는 절대 가면 안 됩니다. 이 높은 산들에 임도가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임도들은 대부분 정상에 중계소가 있지요. TV 중계소, 안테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공군 부대. 그래서 이게 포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일반인들 올라다니라고 포장이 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 겨울에는 절대 가면 안 됩니다. 이 겨울에 관리가 안 되는 부분이 많아서 엄청 위험에 처할 수가 있어요. 겨울에는 절대 가면 안 됩니다. 이런데. 이렇게 군데군데 보면 모래를 가둬두는, 모래주머니를 놔두는, 아이고야, 여기도 산사태가 났었네. 모래주머니가 있다는 거는 겨울에 엄청 미끄러울 수 있다라는 얘기지요. 모래주머니 저렇게 창고가 군데군데 있어요.
여름에 눈길은 무조건 모래가 최고입니다. 트레킹 하시는 분도 계시네. 조금 지루할 정도로 코너 코스가 이어지는 임도입니다. 가야산 헬기장이 곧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이구야, 길이. 자, 아까 말씀드린 가야산 헬기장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넓지요? 자, 여기 보면 아주 이렇게 널찍한 헬기장이 존재합니다. 아따, 그림 좋네. 아주 전망이. 자, 요렇게 헬기장을 보고 바로 석문봉으로 오르는 최종 목적지. 예.
주차를 할 곳은 없습니다. 그쪽에는 주차장이 따로 없고, 등산을 하거나 거기서 조망을 볼 분들은 옆쪽에 적당한 곳에 주차를 도로가에 해야 합니다. 아, 하늘 예쁘다. 자, 요쪽에 여기 이제 주차할 만한 공간이 있는데 여기 차를 대고 한번 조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위에다 지금 올라오다가 거의 한 9분 능선쯤 됩니다. 요 부위가, 예, 이쪽이 보이죠? 이쪽이 안테나. 여기 코너를 돌아가면 요 안테나 부위가 이제 정상이 되는 부위입니다. 자, 보면, 자, 저쪽에 바다가 보입니다. 바다. 자, 날씨가 좋아서 좀 보이는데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저쪽에가 지금 바다. 바다로 보입니다. 바다 정확한 명칭은 어디쯤 해당하는지 모르겠지만, 예, 서해 바다가 되겠습니다. 예. 네, 올라오기 전에 왔던 도로가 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예, 또 다른, 예, 이렇게 조망을 또 가지고 있는 반대편으로. 예. 뭐 마을의 정확한 명칭은, 예, 잘 모르겠습니다만. 자, 이제 그러면 최종 목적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끝까지.
자, 요 부위가 조망 포인트가 되는데, 자, 보시면 요 부위에 주차를 하고 뭐 스텔스 차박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꽤 오는 장소입니다. 자, 중계기가 보이죠? 예, 저 끝까지 가면은 차 댈 데가 아예 없습니다. 예, 끝까지 가는 이유는 등산하는 분들 진입로가 어딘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부위, 여기서 이 오른쪽 부위, 예, 요로 오른쪽 부위로 내려가게 되면 바로 정상으로 진입하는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자, 절로는 가면 안 됩니다. 저기는 중계소 관련자 분들만 가는 곳입니다. 여기가 지금 차를 다 돌리고 있는 곳, 요 부위가 마지막 차를 주차할 수 있는 그나마 도로가 되겠습니다. 아우, 아주 그냥 시원한 조망이 펼쳐져 있습니다. 요 부위, 저 바위가 보이죠? 예, 요 차 넘어서 있는 바위, 그 부위가 조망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차 한 3대 정도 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요곳에 주차를 하시고 자, 내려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차를 하고, 아이고야, 여기 누가 불을 피웠네. 이러면 안 됩니다. 예, 깨끗하게 산을 좋아하는 분들은 항상 내가 다녀간 자리는 늘 깨끗하게 하는 것도 자연인의 미덕입니다. 자, viewpoint.
자, 이렇게 보면 저 부위에 차를 주차해 놓고 거기서 뭐 야영을 좀 하셔도 되고, 자, 이렇게 보면 여기, 예, 자, 아까 우리가 조망 포인트라고 했던 조 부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S라인으로 올라오면 요 부위가 되는데, 아, 여기는 뭐 더 좋습니다. 여기는 그야말로 180도 view. 예, 아주 좋습니다. 바닥까지 다 보이네. 저 끝에. 오늘 날은 맑은데 약간의 안개처럼 살짝 흐릿한 조망을 갖고 있어서 아주 먼 거리까지 깨끗하게 보이진 않습니다. 자, 가야산, 이렇게 오늘 우연찮게 오려고 했지는 않았지만 뭐 다른 루트를 소개하고 이 루트는 천천히 소개를 하려 했습니다. 예전에 한 4년 전만 해도 이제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데 지금은 많이 알려져서 천천히 소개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 일찍 소개를 하게 됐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올라온 도로 마을, 예, 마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가야산, 아, 구름 예쁘고, 오늘 가야산 여기서 Forest Road Korea 영상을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훌륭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